안녕하세요. 소중한 시간 내어 저희 명언 마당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주역이었던 이건희 회장의 경영 철학이 우리 시니어들의 삶에 어떤 지혜를 줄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우리 세대는 대한민국의 눈부신 경제 성장을 직접 목격하고 또 그 주역으로 활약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삼성의 성장은 우리나라의 발전과 맞닿아 있었고, 이건희 회장의 경영 철학은 단순한 기업 운영 원칙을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 자신도 은퇴 후에 새로운 삶을 고민하면서 이건희 회장의 명언들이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와 샘솟는 생각이라는 두 가지 철학은 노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서는 이건희 회장의 핵심 철학을 이해하고 이를 노년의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실질적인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철학이 우리 노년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고, 이어서 샘솟는 생각으로 노년기 창의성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 철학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를 노년의 삶에 적용하기. 이제 이건희 회장의 가장 유명한 경영 철학 중 하나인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말은 천구백구십삼 년 프랑크푸르트 선언으로 알려진 그의 연설에서 나온 것으로 삼성그룹의 대대적인 변화를 이끈 시작점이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 낡은 것과 결별하고 새 시대에 맞는 관행과 의식을 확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기업 경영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노년기 삶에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세대가 경험한 사회 변화의 속도는 역사상 유례없이 빨랐습니다. 흑백 티비를 보던 시절부터 스마트폰으로 화상 통화를 하는 시대까지 우리는 엄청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년기에 접어든 우리에게도 변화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 이제 변화는 그만 편안하게 살고 싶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희 회장의 철학을 되새겨보면 변화를 멈추는 순간 우리의 삶도 활력을 잃기 시작합니다. 노년기에 변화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같은 디지털 기기를 어렵다고 피하기보다는 배우려는 자세로 접근해 보세요. 손자, 손녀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기 사용법을 배우는 것 이상으로 세대 간 소통의 다리를 놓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건강관리 방식의 변화입니다. 의학과 건강관리 방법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알고 있던 건강 상식이 지금은 바뀐 경우도 많습니다. 최신 건강 정보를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새로운 건강관리법을 시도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인간관계의 변화에 적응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가 줄어들고 가족 관계나 이웃과의 교류가 더 중요해집니다. 또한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한 새로운 형태의 소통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관계 형성 방식을 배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건희 회장이 말한 변화는 단순히 외부 환경의 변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변화를 주도하는 적극적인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는 위기 때는 남들보다 앞서 나가야 한다고도 말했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들었다고 해서 수동적으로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긴 인생 경험이 주는 지혜를 바탕으로 주도적으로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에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평생 해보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어 미뤄둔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외국어 배우기 같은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서툴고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도전하다 보면 새로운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원봉사나 멘토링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것도 의미 있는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쌓아온 경험과 지식은 다음 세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지역 복지관이나 학교에서 재능기부 활동을 해보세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과정에서 오히려 우리 자신이 더 큰 활력과 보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노년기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변화는 우리의 뇌를 자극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 인지, 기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낮다고 합니다. 이건희 회장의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철학을 노년의 삶에 적용하면 변화를 멈추면 활력을 잃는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거부하지 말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제 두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 샘솟는 생각으로 노년기 창의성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샘솟는 생각으로 노년기 창의성 유지하기. 이건희 회장의 또 다른 유명한 철학 중 하나는 샘솟는 생각입니다. 그는 생각이 샘솟는 조직이 되어야 한다며 창의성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기업 경영에서도 중요하지만 우리 노년의 삶에서도 매우 귀중한 가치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일상이 단조로워지고 새로운 생각이나 도전이 줄어들기 쉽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창의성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평생 쌓아온 경험과 지혜는 더 깊이 있는 창의성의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많은 위대한 예술가와 사상가들이 노년기에 뛰어난 창의성을 발휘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팔십팔 세까지 작품 활동을 했고 괴테는 팔십이 세에 파우스트 제이부를 완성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김홍도는 말년까지 뛰어난 그림을 그렸고 서예가 김정희는 유배지에서 칠십 대의 세한도라는 명작을 탄생시켰습니다. 이건희 회장이 말한 샘솟는 생각을 노년기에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처럼 세상을 신기하게 바라보는 시선을 유지해 보세요. 거리를 걸으며 평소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풍경들을 자세히 관찰해 보거나 일상의 작은 것들에 의문을 품어보세요. 왜 그럴까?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까? 라는 질문을 자주 던져보는 것만으로도 사고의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양한 경험을 추구해 보세요. 늘 가던 식당 대신 새로운 음식점을 방문하거나 평소에 관심 없던 장르의 책이나 영화를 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고 창의적 사고를 촉진합니다. 셋째, 다른 세대와의 소통을 늘려보세요. 젊은 세대의 생각과 관점은 우리에게 신선한 자극이 됩니다. 손자, 손녀와의 대화나 젊은 세대의 문화를 이해하려는 노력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확장시켜줍니다. 이건희 회장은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하기 위해 다양한 문화와 관점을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임원들에게 해외 출장 시 박물관과 미술관 방문을 권장했고 다양한 문화 경험을 통해 시야를 넓히도록 했습니다. 우리도 노년기에 문화적 경험을 풍부하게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박물관, 미술관 방문이나 클래식 음악회, 연극 관람 같은 문화활동은 정서적 풍요로움을 줄 뿐 아니라 새로운 생각의 원천이 됩니다. 이건희 회장은 또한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경영자는 한 달에 적어도 한 권의 책은 읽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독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지적 자극을 주고 창의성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노년기에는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 젊었을 때 읽지 못했던 책들을 탐독해 보세요. 소설, 역사서, 철학책 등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으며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상상력을 키워보세요. 도서관이나 독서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창의성은 또한 문제 해결 과정에서도 발휘됩니다. 이건희 회장은 문제가 있는 곳에 기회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노년기에 겪는 여러 어려움과 변화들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말고 새로운 기회나 도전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예를 들어 건강상의 이유로 예전처럼 활동하기 어려워졌다면 그것을 창의적으로 극복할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걷기가 힘들다면 수영이나 요가 같은 대체 운동을 시도해 보거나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새로운 취미나 학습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임직원들에게 왜? 라는 질문을 자주 던졌습니다. 당연하게 여겨지던 것들에 의문을 제기하고 더 나은 방법을 모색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우리도 일상의 습관이나 생각에 왜 이렇게 하지? 라는 질문을 던져봄으로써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 창의성 유지에는 정신적 건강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은 뇌 기능을 활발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명상이나 마음 챙김 같은 정신 수양 활동은 마음을 맑게 하고 창의적 사고를 촉진합니다. 이건희 회장의 샘솟는 생각 철학을 노년기에 적용하면 평생 학습자로서 지적 호기심과 창의성을 유지하며 풍요로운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가짐에 따라 창의성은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섹션으로 넘어가 이건희 회장의 두 가지 철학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건희의 철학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방법. 지금까지 이건희 회장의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와 샘솟는 생각 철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철학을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실행이 없는 비전은 공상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철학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노년기에 그의 철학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봅시다. 첫째, 매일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이건희 회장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급격한 변화는 부담스럽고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대신 매일 조금씩 다른 것을 시도해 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다른 경로로 산책하기, 새로운 요리법 시도하기, 평소에 듣지 않던 음악 장르 감상하기 같은 작은 변화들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점차 더 큰 변화의 용기를 줄 것입니다. 둘째, 주간 또는 월간 도전 과제를 설정해 보세요. 이건희 회장은 목표 없는 노력은 방향을 잃는다고 했습니다. 매주 또는 매월 한 가지씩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정하고 그것을 달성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이번 주에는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법 배우기, 이번 달에는 외국어 기초 회화, 신문장 익히기 같은 구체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가 좋습니다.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성취감은 다음 도전에 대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셋째, 학습 모임이나 동호회에 참여해 보세요. 이건희 회장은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 더 큰 힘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변화와 창의성에 큰 자극이 됩니다. 지역 복지관이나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과 교류해 보세요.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더 많은 동기부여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창의력 훈련을 일상화해 보세요. 이건희 회장은 창의성은 훈련으로 키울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매일 십오 분씩이라도 창의력을 자극하는 활동을 해보세요. 일기 쓰기, 스케치하기, 퍼즐 풀기, 새로운 아이디어 메모하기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엇이든 작은 노트를 가지고 다니며 떠오르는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즉시 기록하는 습관은 창의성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디지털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이건희 회장은 기술의 변화에 뒤처지면 미래를 잃는다고 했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같은 디지털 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배워보세요. 유튜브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얻거나 화상통화로 멀리 있는 가족, 친구들과 소통하는 것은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디지털 기술은 우리의 활동 범위를 넓히고 더 많은 기회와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섯째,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유지하세요. 이건희 회장은 건강은 모든 것의 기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철학도 건강하지 않으면 실천하기 어렵습니다. 나이에 맞는 적절한 운동과 영양 균형이 잡힌 식사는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뇌 기능 유지에도 필수적입니다. 특히 걷기, 수영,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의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해 인지 기능과 창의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세요. 이건희 회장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은 마음가짐이라고 했습니다.
노년기에는 여러 가지 상실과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매일 감사일기를 쓰거나 긍정적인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마음의 건강을 챙겨보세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배울 점이나 성장할 기회를 찾는 습관은 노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여덟째, 다음 세대와 지식과 경험을 나누세요. 이건희 회장은 진정한 성공은 다른 이들의 성공을 돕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평생 쌓아온 지식과 경험은 다음 세대에게 귀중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멘토링이나 재능기부 활동을 통해 젊은 세대와 소통하고 도움을 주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하고 사회적 기여를 통한 보람을 느끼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건희 회장의 철학을 일상에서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변화와 창의성이 넘치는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한 경영 원칙을 넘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들을 정리하며 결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건희 회장의 경영 철학을 노년의 삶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 보면, 첫째, 변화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철학은 노년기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둘째, 샘솟는 생각의 철학은 호기심과 창의성을 유지하며 지적으로 활발한 노년을 보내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셋째, 이러한 철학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매일 작은 변화 시도하기, 구체적인 도전 과제 설정하기, 학습 모임 참여하기, 디지털 기술 받아들이기 등의 일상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일상에 적용하는 첫걸음으로 오늘부터 한 가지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평소와 다른 경로로 산책을 하거나 새로운 책을 읽기 시작하거나 디지털 기기 하나를 배워보는 것처럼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 경험을 일기에 기록하거나 가까운 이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이런 작은 실천이 모여 점차 더 큰 변화와 풍요로운 노년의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미래를 예측하는 최선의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노년기도 수동적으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창조해 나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창의적인 사고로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